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자, 이런 거 뭐 시리즈로 나오네요. 시리즈로. 예. 에로이카 카세트 테크입니다. 자, 아주 멋지게 생겼네요. 예, 제가 이제 전원은 미리 꽂아봤습니다. 안됩니다. 예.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거 모델이 한번 볼게요. 모델이 CD88 8800W, 아, CD 8800V입니다. 여기 있죠. CD 8800V. 예, 스테레오 카세트 데크입니다. 예, 카세트 데크입니다. 예, 카세트 데크고요. 에로이카 1985년, 이야, 40년 정도, 거의 40년 됐네요. 예, 39년, 예, 39년 전 모델입니다. 완전 골동품이죠, 이거는. 예, 스테레오 카세트 테크. 요걸 오늘 한번 뜯어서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 좀 시켜드려 볼게요. 자, 일단 예, 뒤에 이제 요거는 지금 옛날 모델이라 가지고 100V하고 220V를 조정할 수 있는 요런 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 단자가 있고요. AC 전압이 이제 여기에 이제 100V, 220V가 열로 들어가는데 요거 가지고 조정하는 것 같습니다. 요걸. 예전에는 요런 거 많았죠, 이렇게. 자, 한번 뜯어서 자원을 한번 추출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전선을 끊어주고요. 아, 요게 예, 되네요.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먼저 풀어야 되겠네요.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사용하겠습니다. 예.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요거는 지금 요렇게 이제 기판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잡선을 갖다가 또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예, 잡선을 이런 거 하실 때는, 예, 바짝바짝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바짝바짝 끊어 주십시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바짝바짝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잡기판 하나 나오죠. 이렇게. 이 기판은 별로 없네요. 이게. 예, 기판이고요. 선. 그리고 이제 <coughs> 요게 회전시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요거는 지금 비철입니다. 비철. 예. 무게가 상당하죠, 이게. 비철 맞죠? 그 다음에 또 어디 핵심 부품이 있냐면 요거는 이제 변압기, 요게 여기 두 개 다 구리입니다. 요것도 구리고요. 예, 요것도 구리고. 구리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데는 구리 두 개 들어있는 거. 또 구리가 또 어디에 들어있냐면은 이 부분에 들어있는데, 아, 요거는 좀 떼야 되겠네요. 예, 이거는 뭐, 자, 어디에 들어있냐면 요 부분에 들어있습니다. 요 부분에. 요게 세 개 아마 있을 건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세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세 군데. 예, 요게 구리가 들어있다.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게. 예, 이 새까맣게 이게 뭡니까? 이게 이리 돼 있어가지고, 예, 자칫 잘못하면 버리는 수가 있는데, 예, 잘 보시면은 엄청나게 들어있다는 거. 예, 이건 폐기물이고, 이 빼면은 이 안에 구리가 보시다시피, 그 구리가 이런데 어디 들어있는 거를 잘 봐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예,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구리인지 뭔지 잘 모르거든요, 이게. 예. 근데 이제 이걸 빼보면은, 이렇게 빼면은요, 이 안에 구리가 이렇게 벌써 구리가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어디에 구리가 들어있느냐. 이걸 아셔야지.
예, 전자제품 이런 거 뜯어가지고 이런 걸 버리게 된다. 자칫하면은 폐기물이라고 이렇게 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걸 하다 보면은 어디에 뭐가 들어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 이제 그게 이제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게 하다. 사실 전자제품 속에 이 구리가 제일 그래도 값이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제일 손쉽게 또 추출할 수 있는 게 구리고, 예, 이건 고철이고요. 요새 구리값이 또 많이 올랐죠. 다른 거는 이제 보면은 가격이 좀 떨어진다든가 뭐 보합세인데 구리는 예, 잘 안 내립니다. 예, 구리 지금 국제 시세도 그렇고 구리 가격은 지금 굉장히 많이 앞으로도 오를 거라고 지금 생각하거든요. 요런 데 이제 구리가 들어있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래 보면은 이게 구리인지 뭔지 잘 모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빼면 여기에 구리가 들어있다. 아, 뜨거워라. 이야, 뜨겁다. 구리 굉장히 날카롭네, 이게. 이건 폐기물입니다. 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리도 추출하고요. 자, 보십시오. 이게 구리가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이게. 예. 은근슬쩍 구리가 나오죠, 이렇게. 요도 지금 구리 추출하면 또 이런 거는 많이 해봤죠. 이런 거 모아가지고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그래서 이쪽에는 고철이고, 고철 그래서 이게 지금 버릴 것이 별로 없다. 예, 이런 걸 한 개 잘 뜯으면은, 아까 제가 카메라를 중지하고 여기서 지금 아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만 하면 됩니다. 다른 거는 다 완벽하게 했는데 이 부분은 지금 이렇게 플라스틱이 제일 까다로운 게 이 부분이거든요. 이 플라스틱이 제거해야 됩니다. 이거. 예, 이런 거는 이제 망치로 어디 딱딱한 데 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때리면 이게 그냥 탁탁탁 때리면 여기 다 부서집니다. 이거. 그래서 이런 걸 완벽하게 해가 가시면은 고물상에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깔끔한 게 좋지 않습니까? 물건이 항상 깔끔하게 고물상 가지고 가실 때 깔끔하게 이 종류별로 이렇게 구분해 가지고 가지고 가시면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이렇게 분해를 해 가지고 자원별로 이렇게 하시면은, 예, 굉장히 수입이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게. 예, 뭐 수입이 엄청나게 뭐 나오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냥 폐기물에서 그냥 자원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면은 구리부터 시작해서 이게 선, 그 다음에 잡기판, 그 다음에 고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비철, 또 아까 여기에 여기는 지금 안 나왔지만 이런 신주, 여기 신주도 이렇게 놉니다. 이런 게 다 신주입니다. 이런 게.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수입이, 예? 배가 되고 티끌 모아 태산 이런 것도 모으고, 이런 건 요거대로 모으고, 요건 요거대로 모으고, 이렇게 해서 잠시만 모으면 몇만 원씩 이렇게, 예? 제 고물 파는 거 봤지요? 비철 이렇게 딱 하면 최하 몇만 원씩 논다는 겁니다. 이게 모으시면은 그냥 뭐 파지 박스 이렇게 가지고 가가지고는 몇만 원 모으기가 힘들죠. 이게. 그럼 보통 가면 많이 받아봐야 5, 6천 원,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